요한 일서 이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자녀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 죄가 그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사함을 받았음이요 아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가 태초부터 계신 이를 알았음이요 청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가 악한 자를 이기었음이라. 아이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아버지를 알았음이요 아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태초부터 계신 이를 알았음이요 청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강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너희 안에 거하시며 너희가 흉악한 자를 이기었음이라. 아멘. 오늘 저희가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승리하는 승리의 비밀을 붙잡는 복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요한 사도가 교회에 같은 말을 두 번 반복했습니다. 내가 이 편지를 너에게 쓴, 쓰는 이유는, 또 내가 너에게 이 편지를 쓴 이유는 같은 얘기인데요. 두 번 반복하면서 썼습니다. 어, 반복한다는 얘기는 강조한다는 얘기겠죠. 무엇을 강조했습니까? 우리에게는 나이가 있고요. 또 우리에게는 환경이 있고 우리에게는 시간표가 또 있습니다. 사람마다 나이에 따라서 또 있는 지역에 따라서 또 개개인에게도 신앙의 단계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어떤 단계에 있든지 우리가 승리하는 비밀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으로 승리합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 편지를 쓰는 이유는 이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이 말씀을 가지고 죄에서 사함을 받고 창조주 하나님 아버지를 기억해라. 자녀들아, 아이들아, 우리 렘넌트들에게 가르쳐야 되는 비밀입니다. 우리 렘넌트에게 무엇을 전달해야 됩니까? 우리의 죄가 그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사함을 받았으며 너희에게 아버지가 있다. 오늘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는 모든 죄에서 해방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이상 어두움 가운데 있지 말라는 겁니다. 그리스도 예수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우리를 빛 가운데로 인도하고 계시고, 우리의 미래에 대해서 걱정하고 나는 배경이 없어요. 나는 아버지가 없어요. 나는 돈이 없어요. 나는 학업이 부족해요. 많은 염려와 걱정 가운데 있지만 걱정하지 마라. 너희에게는 아버지가 있다. 오늘도 우리의 삶에는 하나님 아버지 천국 보좌의 배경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인도하고 계십니다.
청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악한 자를 이기었음이고 너희가 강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너희 안에 거하시며 너희가 흉악한 자를 이기었음이라. 우리의 싸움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라 정사와 권세와 이 세상의 어둠의 주관자들이다. 우리가 싸워야 될 영적 싸움이 있습니다. 청년들이 현장에서 우리의 삶을 두고 육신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는 것 같지만 우리가 어두움 가운데로 빠지지 않고 빛 가운데로 행하는 것은 우리의 싸움은 영적 싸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아침도 그래서 저희는 사람은 살리고 흑암과는 영적 싸움을 합니다. 우리가 현장에서 뚫고 나가는 것이 어려운 환경과의 싸움이 아닙니다. 우리는 흉악한 자, 악한 자와의 영적 싸움입니다. 특히 우리가 어떻게 이 영적 싸움에서 승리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너희 안에 거하시며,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영육간에 하나님이 주시는 새 힘을 얻고 말씀이 든든히 뿌리내려져서 말씀으로 무장해서 현장을 나갈 때 우리는 현장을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믿습니다. 말씀을 붙잡습니다. 그러면 우리에게 무엇이 보입니까? 하나님이 예비하신 응답들이 보입니다. 청년들아, 너희가 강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너희 안에 거하시며 너희가 흉악한 자를 이겼습니다. 오늘 저희의 싸움은 믿음 싸움입니다. 사단과 싸운다고 하는 것이 또 저희가 자칫 잘못 이해를 하면 우리가 힘을 써서 사단과 대적해서 사단과 싸우는 사단과의 전쟁으로 생각합니다. 우리의 싸움은 사단과의 전쟁이 아닙니다. 사단은 이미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그리스도께서 이미 사단의 머리 권세를 박살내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승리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이미 사단의 권세를 박살내셨음을, 승리하셨음을 믿는 믿음으로 현장에 나갑니다. 현장에는 누가 기다리고 있습니까? 현장에는 하나님의 응답도 함께 있지만 사단이 먼저 그곳에 주인 노릇하고 왕 노릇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직장 현장에, 또 우리의 학교 현장에, 우리가 살고 있는 현장에, 우리 지역에 주인이 누굽니까? 사단이 주인 노릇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거기에 속기 쉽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바로왕 밑에서 노예 생활하듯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고 로마의 속국이 되어버렸듯이 우리의 현실의 삶에서 우리가 육신적인 부분으로 노예되어 있고 포로되어 있고 속국되어 있고 돈에 끌려다니기도 하고 건강 때문에 우리가 struggle 하기도 하는데 결국 우리의 싸움은 무슨 싸움입니까? 믿음 싸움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 사단의 권세는 그리스도께서 이미 꺾으시고 본인은 천국 보좌의 배경을 가진 하나님의 자녀다라는 믿음 싸움이 우리의 영적 싸움의 시작입니다.
흉악한 자, 악한 자는 우리의 털끝 하나 건드리지 못합니다. 계속 속이고 우리를 하나님의 언약에서, 하나님의 말씀에서 떠나게 만들고 오히려 빛으로 들어왔는데도 어둠 속에 계속 있게 우리의 삶에 속이고 있지만 그리스도께서 승리케 하셨다라는 언약으로 우리는 오늘도 다시 한번 승리합니다. 그리고 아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태초부터 계신 이를 알았으며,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태초부터 계신 이를 알았음이요. 우리의 지혜는 어디서부터 나옵니까? 우리의 지혜는 태초부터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를 인도하고 계시는 하나님으로부터 옵니다. 세상을 살아가는 힘은 어디서부터 옵니까? 우리는 이 배경이 있습니다. 오늘 아침에도 우리가 다시 한번 확인하고 승리할 수 있는 영적 배경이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창조주 하나님을 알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오늘도 인도하시고 그리스도의 빛을 비추는 증인으로 우리를 파송하셨습니다. 우리의 현실에 부딪히는 많은 사건들, 또 우리가 책임져야 될 많은 일들이 있는데 우리에는, 우리에게는 어떤 배경이 있습니까? 천국 보좌의 배경이 있습니다. 그것으로부터 하나님께서 주시는 시공간을 초월하는 무한한 능력과 보좌의 배경을 가지고 이삼칠을 살릴 수 있는 빛으로 함께하고 계십니다. 오늘도 이 능력과 이 생명이 내 안에, 내 영혼 속에, 우리의 삶 속에, 우리의 현장에 나타나서 오늘 아침에도, 오늘도 전무후무한 하나님의 응답을 확인하는 복된 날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새로운 문들로 인도하여 주옵시고 승리하는 하루 되게 하옵소서. 다시 한번 붙잡습니다. 너희의 죄가 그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사함을 받았다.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하나님을 우리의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현실에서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싸워야 되는 싸움은 악한 사단과의 믿음 싸움입니다. 승리하신 그리스도의 이름을 가지고 우리의 배경 대신 태초부터 계신 하나님의 배경을 가지고 현장을 살리는 복된 하루, 승리의 하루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그리스도의 비밀을 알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오늘도 승리의 길로 인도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저희의 믿음이 회복되어지는 시간 되게 하시고 현장에 하나님의 응답을 발견하는 시간 되게 하시고 보좌의 배경을 가지고 우리에게 맡긴 이 복된 현장을 살리는 승리의 하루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싸움이 믿음 싸움입니다. 그리스도의 승리하신 깃발을 들고 현장에 승리의 깃발을 나부끼며 빛을 비추는 복된 하루 되게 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